깊은 산속 산뜻한 기운이 감도는 묘지들을 둘러보는 제작진.
안녕하세요, 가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오디온에서 나온 다이제스랜드 바닐라 밀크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그때 기운 가득 뭔가 차려져 있는 무덤 발견.
일단 까볼게요.
질하기 시작하는데 언뜻 보기에도 보통 정성은 아닌 듯.
여기 안에는 다이제스랜드 바닐라 밀크 맛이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
날이 바뀌도록 그는 무덤 곁에서 떠날 줄 보던 담당 피디가 조심스럽게 다가가 보는데,
자, 이제 먹어볼게요.
이렇게 밤에 어두울 때 오시는 거예요?
오늘은 하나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두울 때 오면 오고 있어요.
이제 한번 터볼게요.
가족 묘이신가요? 부모님 묘이신가요?
아니요, 부모님 묘는 아니고 모르는 동료예요.
네?
여기 안에
예.
아니 이건 또 무슨 소리?
네 개 정도
모르는
그럼 생년무지 이름 모를 무덤에 인사를 올리고 음식을 올리고 이 정성을 쏟는다는 말씀?
들어져 있어요.
보통 정성이 아닌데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아저씨의 행동은 계속되고 봉분이 마르고 닳도록 어루만지는 손길하며
여기에 영어가 적혀져 있네요.
잡초 제거하는 게 정말 힘들거든요.
무덤 주변 꽃길까지.
와.
근데 이 꽃들은 다 뭐예요?
뭐라고 적혀있는 거지?
아, 어버이날도 돼가지고
P B I O
갖다 꽂아놓은 거예요.
근데 모르는 묘를 왜 이렇게 손질하시는 거예요?
N D I
근데
자식들 힘든 거죠.
B O B.
제 이의 인생을 살게 해주신 분들 같아가지고 올 때마다 이렇게 과일도 좀 갖다 놓고 꽃도 좀 갖다 놓고.
나무, 나무 잎
알 수 없는 대답과 함께 다시 무덤 손질에 집중하는 아저씨.
모양인가요?
살게 해주셨다 그랬죠?
그 손길은 무덤 근처.
한번 먹어볼게요.
아버님이 쌓으신 거예요?
예.
한 소리 한번 아이스비 해볼게요.
키보다도 높게 쌓으셨어요.
어, 몇 년 쌓으신 것 같은데.
이것은 시작에 불과.
네?
네.
오, 장난
소리가 아니에요?
야, 돌탑 공원 같아요.
거대한 크기의 돌탑이 산길을 따라 쭉.
뭐야?
어, 많네요, 많.
저걸 혼자 하셨다고요?
아니, 이 돌들은 다 그럼 어디서 나오신 거예요?
저기 가보게요. 저기도 돌이 많이 있어요.
음, 음, 맛있는데요?
그런데
오, 뭐야.
이야,
우와.
많아요, 많아요.
우와. 야, 저건 예술 작품인데요?
감탄사가 절로 나오는 광경.
예, 예.
유적 같아요.
오,
높이 삼, 사 미터에 달하는 거대한 돌탑이 가파른 경사 위에 끝없이 펼쳐지는데,
후손들이 보면은 곤두박질 와.
와, 이걸 혼자 다 쌓다니?
말도 안 돼요.
한 개 클리어.
돌을 왜 그렇게 많이 만드신 거예요?
거기 그 무덤, 무덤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하나씩 하다 보니까 이렇게 많이 일어났습니다.
왜 그렇게까지
무덤을 지키는 거예요?
예, 탑이 좀 많이 있으면 무덤이 좀 든든하지 않을까 해가지고 쌌어요.
무덤에 정성을
<laughs>
탑까지 쌓으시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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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무덤을 지키기 했는데
사람 얼굴 모양으로 다 해놨어요.
어떤 게요? 어.
음,
이게 입이고.
예.
아, 이.
그 얼굴이 그렇고
그럼 요것은?
첨성대가 같지 않아요?
아.
첨성대 이렇게, 이렇게 뻘을 따가지고 만드는 것이고,
음, 음,
때로는 특별하게, 때로는 심플하게, 크기와 모양은 다르지만 만드는 방법은 똑같다.
와, 보통 일이 아니에요.
튼튼한 돌탑을 만들려면
그저 작은 돌은 안에다 넣고 세우고, 어, 그저 큰 돌은 이제 바깥에다 딱 놓는 거예요.
음,
하지만 말이 쉽지 결코 만만치 않은 작업.
음.
혼자서요.
그런데 갑자기 탑 위로 오르는 아저씨, 무슨 일인가 가까스로 균형을 잡아
생각보다
하트탑이 완성됐다.
맛있어요.
이미 이곳 등산객들에겐 필수 코스가 됐다는 아저씨의 돌탑.
이건 장인이 쌓은 것 같아요. 어? 장인. 장인이? 어.
잘 쌓았다는 생각이 들고요.
어.
어떤 소원을 빌려서 쌓았을까 궁금해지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사실 아저씨가 산 곳곳에 돌탑을 쌓게 된 것도 다 이름 모를 무덤을 가꾸면서부터였다.
음.
아이고, 또 그새 산에 가서 또 저지고 내려오는가 비.
는 무덤이었다고.
스마트폰에 대해서 방법을 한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내 부모, 너무 부모 할 것 없이 내가 이분들한테 어, 정성을 들인 만큼 두 배 이상의 나한테 그 행복이라고 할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사랑이라고 할까? 그런 것이 모든 것이 돌아오고.